안녕하세요. 달려라초코칩입니다. 오늘은 액괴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준비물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이클레이 필요하고요. 자기가 원하는 색이나 자기가 원하는 양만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섞을 통, 숟가락,
얘가
그리고 물이 필요합니다.
초록초록
보이시나요?
이제 붙여볼까?
네, 만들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만들 통에 클레이와 물을 퐁당.
띠를 만들어야지. 그리고 이걸로 칠해준 게 몇 개나.
얼만큼은 모르겠네요.
그럼 흰색으로 안 써본 이야기하고 이걸로 하면
죄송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왜일까요?
합쳐서 해야 되겠어.
네, 이제 섞어줍니다.
아주 펄펄 날아가겠는걸? 몸이 꼭 속태처럼 가벼워.
아이클레이를 빼내지 않고 거의 다 녹였습니다. 거의 다 녹였으면
조금만 더 기다려줘.
좀 이따가 더 섞어준 다음에 식소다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다 섞어주었는데요. 이제 식소다를 넣겠습니다. 저는 포파이 식소다.
내 머리 그리고
식소다는 아주 적게 넣어줘야 돼요.
인어공주는 재료가 적어. 노란색하고 빨간색하고 흰색.
두 개의 정류장. 하나는 지금 머무는 곳, 또 하나는 앞으로 가야만 하는 곳.
한 이 정도 넣어주세요.
정과 정서의 노력을
저 이거 만들래.
Shake shake.
왜?
열정의 에스프레소.
이건 집에서 만들 거야.
맥심.
갈색. 이 갈색 싫어하지 않니? 머리카락. 이 뭐죠? 이 벌써 들어간다. 원래 갈색 원래 갈색
바삭바삭 콘프로스트. 아빠와 함께 즐기니까
액괴가 되고 있어요.
하지마.
최강의 사이어인들이 마침내 지구에 도착했다. 오공은 결전의 날을 위해 계왕성에서 수행을 시작했다.
이거 이거 밥 안 자면 만개는
더욱 강해진 오공을 상승시켰다.
네, 다 꺼내었습니다.
지구로 돌아가려면
오,
이렇게
적어도 하루는 걸린다.
아까 무슨 소리였지?
과연 오공은 늦지 않게 도착할 수 있을까?
야누치의 분통. 무시무시한
손에 좀 묻네요. 그래도 문질문질하면 쉽게 떼져요.
대체 뭐야? 뭐 알았어?
지구라고 했던가?
아, 느낌 좋다.
그럭저럭 괜찮은 별인 것 같.
지금까지 달려라 초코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